안녕하십니까, 뉴질랜드 미시입니다. 오늘 뉴스 속보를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틀었는데, 한번 제가 한번 환하게 한번 해보려고 조명을 인데다 다 켜봤어요. 한번 어떻게 제가 되는지 한번. 예. 잘 나오려나? 예, 얼굴이. 예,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웃냐. 예. 자, 오늘 뉴스 속보를 말씀드리겠어요. 뉴질랜드 오클랜드 지역이 오늘 자정을 기해서 레벨 3로, 그 외 지역은 레벨 2로 지금 오늘 저녁부터 시행이 됩니다. 이유는 이제 오늘 지역 감염자 3명이 발생이 됐는데, 앞으로 3일간 수요일 자정까지 지금 오클랜드 다 그 외 지역까지 지금 그 현재 레벨 이제 오클랜드 레벨 3, 그 외 지역 레벨 2로 유지가 되고, 이유는 오늘 3명이 지역 감염자가 발견이 됐는데, 그 엄마가 그 기내식 관련과 이 항공 세탁물 관련된 곳에서 일을 했다고 해요. 2월 5일을 마지막으로 음성검사가 나와서 별일 없었는데, 지금 오늘이 2월 14일인데 지금 9일 동안 지금 어떤 행적이 지금 무지하게 많습니다. 애는 또 학교를 다녔었고, 지금 그래가지고 비록 3명이 발생이 됐지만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고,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번질지 몰라 3일을 두고 본 후에 이제 뭐 검사를 하겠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오늘도 오클랜드 한 분이 전화 통화했더니, 자기가 이제 누굴 만나고 하는데 막 열이 막 나고 하는데, 비록 이제 코로나 아니었지만은 이게 가서 검사하기가 무섭더라는 거예요. 아, 왜 가서 검사해야지 그걸 왜 그러냐 했더니, 이게 또 사람마다 틀리거든, 이게 느끼는 게. 그러니까 아프고서도 집에 또 먼 일 낮에까 집에 이제 있는 사람도 있고, 근데 또 뭐 이제 유튜브에 떠도는 얘기로 이제 65세 이상에게는 치명적이나 65세 미만은 그렇게 이제 뭐 60세에도 뭐 좀 이렇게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좀 힘들겠지, 문제가 생기고 하겠지만, 한편 일단은 젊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큰 피해가 없음으로 인해서 자 그런 것도 있지만, 하여튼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오늘 자정을 기해서 오클랜드는 레벨 3, 그 외 지역은 레벨 2로, 오클랜드는 이제 학교 같은 경우 지금 다 문 닫고 회사도 출근 안 하고, 근데 레벨 2는 솔직히 그닥 그런 큰 영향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일단 레벨 2가 지금 중요하고, 요 며칠 이제 또 빡세게 검사하겠죠. 지금 뭐 더 있는 것 같아. 지금 딱 느낌이, 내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정부에서는 또 이렇게 막 또 뭔가를 또 얘기해보면 또 이게 뭐 문제가 커질 수 있으니까 일단은 순차적으로 하는 게 아니겠냐라는 좀 의심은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없지 않아. 하여튼 하지만 조심하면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, 참 오늘 이게 또 이렇게 또 뉴질랜드가 또 한 방 터트리는 건지, 이게 또 도화선이 돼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, 정말 뭐 이게 인구 500만 밖에 안 되는 섬나라라서 조심해야 되는 건 굉장히 맞습니다. 맞는데 하여튼 이게 참 그렇네. 그러니까 이게 제가 했잖아요. 들어올 때도 굉장히 조심했던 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정말 운 좋게 들어와서 별일 없이 있지만은 이게 또 이런 날이 또 왔네. 아유, 큰일이네 또. 하여튼 걱정입니다. 예, 하여튼 뉴질랜드 미실장 뉴스 속보 전해드렸고요. 하여튼 뉴질랜드가 변화되는 과정 또 뉴스 속보에서는 또 띄워드리겠는데 저도 걱정입니다. 이거 지금 오시려는 분들 줄 서 있고 지금 이거 국경이 뭐 열려야지 주사를 맞든 뭘 하든 지금 뭐가 좀 돼야지 뭐 말은 또 엄청 많아요. 주사 두 번 맞으면 그린카드가 발급이 돼서 또 갈 수 있다느니 뭐 이런 얘기도 많고 지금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저희도 참 바라기로는 그런 일이 되게끔 바라지만 일단은 코로나가 없어져야죠. 근데 이게 없어지겠냐고. 이게 변종이 나타나고 아주 미치겠어 진짜 아주 환장하겠네 진짜. 하여튼 예. 아무튼 이렇게 뉴스속보 전해드렸고요. 또 새로운 정보 있으면 또 잽싸게 아주 빨리빨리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뉴질랜드 시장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